무사야, 무사야, 밥 차리자.
부엌에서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면 어김없이 밥상에 오르던 어린 시절 어머니의 계란찜. 오늘은 어머니의 계란찜보다는 더 부드러운 푸딩 계란찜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백 밀리리터 생수에 다시마 한 조각과 표고버섯 반 개를 우려줍니다. 달걀 두 개, 설탕 한 작은술과 소금 반 작은술, 쯔유와 맛술을 조금 넣어주면 훨씬 맛이 좋아집니다. 여기에 우려둔 다싯물을 넣어 고루 섞어줍니다. 달걀과 다싯물의 비율은 일 대 이입니다. 이것만 지키시면 성공이에요.
무사야, 잘 풀어준 달걀물을 반드시 체에 걸러주자꾸나.
체에 걸러줘야 알끈도 제거되고 부드러운 식감의 계란찜이 완성되거든요. 적당한 그릇에 달걀물을 붓고 그릇 옆면에 생긴 기포를 말끔히 제거해줍니다. 그릇에 랩을 씌워주세요. 냄비에 삼분의 일 정도 물을 붓고 랩을 씌운 그릇을 넣어줍니다. 반드시 중약불에서 팔 분간 은근하게 끓여야 합니다. 팔 분쯤 지나 랩을 벗기고 탱글탱글해진 계란 위에 고명을 얹어줍니다.
이제 다시 랩을 씌우고 이 분만 더 익혀줄게요. 그릇이 뜨거우니 꺼낼 때 조심해주세요. 아침 식사로도 좋고 아이들 밥 반찬으로도 좋겠죠? 탱글탱글한 푸딩 계란찜 한번 따라해보세요. 오늘도 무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